새가족 수료증 제25-14호 이름 공성미. 위 사람은 본교회 새가족 교육과정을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주후 2025년 4월 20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동서교회 반한월 목사 대독. 이름 전영진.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이름 전지탁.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헌신자 수료증 제25-17호 이름 김혁구. 위의 사람은 본교회 헌신자 교육과정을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주후 2025년 4월 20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동서교회 반한월 목사 대독. 이름 김혜령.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이름 하민호. 아래 내용은 동일합니다. 이름 김혜정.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이제 한 분씩 돌아가면서 세종교회가 어떠했는지, 교육이 어떠했는지 간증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족함이 많은데 이렇게 환영해 주시고 이 자리까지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잘 배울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전영진 집사입니다. 새로운 곳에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예수님 부활하신 날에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신앙 기초 훈련을 신청하면서 잘할 수 있을까, 또 이번 교육을 통해서 신앙적으로 성숙할 수 있을까라는 마음을 갖고 시작했습니다. 예배 후에 목사님과 함께 신근자 모임을 하고 바로 이렇게 기초 훈련을 했는데요. 생각보다 진짜 일상적이고 생활적인 그런 의문점을 목사님께서 명쾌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많은 기초훈련에 참석하지 못하고 목사님께서 항상 말씀해 주셨고 설교 시간에도 항상 강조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이번 자리를 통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거는 제가 중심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중심이 되시라. 그리고 세상과 다른 하나님의 사람으로 본보기가 되어라. 그리고 하나님의 쓰임이 되기 위하여 더 노력하라. 이 말씀이 제가 생각나는데요. 제가 중고등학교나 대학생 때 교회를 다니면서 제가 바라고 힘든 것만 얘기하고 그리고 응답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불평불만을 많이 가졌습니다. 이번 기초훈련을 통해서 이런 하나님이 중심이 되지 못한 삶에 대해서 많이 반성도 많이 하였습니다. 아직도 많이 바쁜 생활과 집안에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있지만은 예전과 다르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교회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아직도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 말씀을 많이 묵상해야겠지만은 이번 기초 훈련을 통해서 신앙적으로 하나님께 더 다가간 모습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동서교회로 오면서 많은 것을 배우고 하나님께 나가는 길을 같이 기도해 주심에 너무 감사하고 힘이 납니다. 주님 안에서 주님의 영광이 항상 풍성하시길 바랍니다.
예, 저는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예수를 믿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무슨 이 뭐 기초 신앙 기초 교육을 받는가 처음에는 좀 의아하기도 했고, 뭐 이런 사람이 그래도 맹식이 장로라 그런 사람이 뭐 이거 좀 더 높은 수준 높은 교육을 받아야 되는 거 아이가. 그런데 정말 제가 60년을 넘게 이 교육을 받으면서 느낀 게, 무조건 우리도 이 배워야 되겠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 지식을 배우기 위해 뭔가 물질 시간을 다 낭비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이 교육을 하면서 우리 믿는 자들은 정말 여기에 투자하는 건 없다. 그냥 형식적인 것 같아요. 뭐 주일날 나와서 교회에 와서 그냥 예배 드리고, 이게 아니다. 그래서 저는 심지어 뭐 주일날 우리가 나와서 목사님 강단에서 말씀 전하시는 그거 한번 듣고, 이 세상을 어떻게 우리가 이겨나가겠냐, 영적으로 성장이 안 되겠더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지금 목사님이라는 이 말씀뿐만 아니라 우리가 밖에 개인적으로라든지 틈이 나면 신앙적인 이 교육을 잘 배워야 되겠다 하는 걸 절실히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목사님께 부탁이 하고 싶은 거는 우리 전 교인들이 이 교육에 한 번씩 다 동참할 수 있도록 그런 시간을 한번 만들어 주셨으면 하는 그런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또 뭐 하나 감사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전원이 뭐 시험을 쳤는데 뭐 전부 또 만점을 다 받았다고 해서 예, 너무 <laughs> 감사하고 교육을 너무 잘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저는 신앙 기초 교육을 통해서 하나님을 제대로 배우게 돼서 이런 기회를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 의문이 되었던 거나 궁금했던 거를 목사님께서 잘 설명을 해주셨고 이런 교육이 저한테는 정말 유익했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을 말씀을 좀 잘 따를 수 있도록 더 노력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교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신앙 기초 훈련이 저에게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있어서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지는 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알고 있었던 것도 있고 또 잊어버린 것도 있고 하지만 훈련을 통해서 내가 여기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지 않겠나. 그래서 저는 다음에 다시 또 훈련이 있다면 저는 훈련을 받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저희 본의 아니게 반강제적으로 훈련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는 과정에 여기 계신 분들과 뭐 나름 참석도 열심히 하고 또 유익한 공부가 되었고요. 다행히 무사히 이렇게 마치고 또 이렇게 선물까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자, 우리 함께 축복합시다. 사랑하는 자여 너의 영혼이 잘됨 같이 우리 함께 손을 뻗고 축복하시고 선물 드릴 분 있으면 앞에 나와서 선물도 주시고 함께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너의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하기. 사랑하는 자여, 사랑하는 자여 너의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하기를.
사랑하는 자여, 은혜와 긍휼이 주 안에서 내게 있기를 원하네. 사랑하는 자여, 평강과 기쁨이 주 안에서 내게. 아멘.